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이 이제 우리 노래교실 종강하는 날이죠? 그렇죠? 이제 1월달에 뵈야 되죠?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새해는 뭐 또 이제 또 밝은 모습으로 또 찾아뵐 거고, 이제 오늘 노래교실 오늘 종강날이니까 오늘은 이제 새로운 노래를 배우는 것보다 그동안에 배웠던 노래도 한번 같이 하고, 그 다음에 또 하고 싶은 노래 있으면 또 같이 하고. 시끄러! 한번 말한 사람 다 뛰어나야 돼. 저기 그 코로나 때처럼 이렇게 칸막이 다 막아놔. <laughs> 자, 우리 오늘 수요일입니다. 자, 목요일, 금요일 아직은 이틀이 남았고요. 또 주말에는 또 많이 바쁘시죠? 여기저기 다니시냐고? 뭘 그래 그러기는. <laughs> 나는 바빠. 요즘 송년회라 계속 막 저녁에 행사하고 어쩌고 하느냐고 막 목이 막 아파 죽겠어. 아이, 돈 많이 벌지 나야. 나 잘 팔리잖아. 왜 그러냐면 나는 이제 노래만 하고 다니니까 내가 직접 행사를 하기 때문에 그냥 막 돈을 갖다 막 집어넣어 그냥 나는. <laughs> 아, 저기 뭐 메뚜기도 할 차례라고. 안 그래? 겨울에는 이제 나이 드신 분들 이렇게 송년회 많이 하거든. 나는 노래를 많이 시켜줘. 근데 돈을 많이 뺐지. <laughs> 자, 아까 우리 형님 저기 뭐야 그 잊을 수가 있을까죠? 같이 한번 불러요, 우리 같이. 자, 늦게 오시는 분들이 계셔서 노래를 또 다 하셔야 되니까. 자, 잊을 수가 있을까? 잊을 수가 있을까? 잊을 수가 있을까? 비 한방이 새고 나면 떠나갈 사람. 둘, 셋. 아쉬워하며 이별이 그러면 남자가 문제라니까 꼭 여자를 둘씩 데리고 다니고. 능력 있는 사람들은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잊을 수가 있을까? 하나, 둘, 셋, 넷. 잊을 수가 있을까? 새벽 안개 아쉬워하며.